안녕하세요. 월척병법의 김진태입니다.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좀 심하다 싶을 정도로 연일 온 하늘이 비천지입니다. 오랜만에 오늘 해 구경을 하는데요. 이렇게 여름의 끝자락이고 가을이 시작될 무렵 고수온을 걱정해야 될 시기에 반대로 저수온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수온만 받쳐준다면, 바꾸어 말하자면은 비가 충분히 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수온만 받쳐준다면은 멋진 가을 조황, 소위 말하는 가을 낚시 대박, 아, 그런 조과를 만날 수도 있겠다. 운의 마음은 벌렁벌렁하죠. 오늘처럼 이렇게 따갑거나 혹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거나 어, 일단 출조부터 하고 보는 어, 그런 어, 멋진 가을 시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멋진 가을 시즌, 이 좋은 시기를 맞아서 제가 찾아온 곳은요, 어, 여기는 상주보 구간인데 아마 상주보의 많은 낚시 포인트들, 많은 낚시 포인트들 중에서 여기가 사람이 가장 많이 찾는 곳이 아닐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약 한 이, 삼 킬로미터, 이, 삼 킬로미터 구간, 이 구간 안에 어, 보시다시피 붕어가 꼬일 수밖에 없는 멋진 포인트가 형성이 되어 있고, 또 묘한 것이 이 강은 일자입니다. 강은 일자로 굴곡 없이 일자에 불과하지만은 실제 이 각 지역마다, 각 구간마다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상황 상황별로 포인트를 짚어나가는 그런 아기자기한 재미가 있는 곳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제가 자리한 곳은 여기 정중앙부 정도가 되겠는데요. 어, 이 드넓은 이 수초밭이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어, 지금 포인트를 잡는 기준은요, 저수온을 피하는 곳, 저수온을 피하는 곳이다. 어, 오늘 해가 반짝 지금 나줍니다만 오후에 소나기 예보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 햇빛이 비쳤으니까 어, 수온이 도와주고 있다, 얕은 곳으로 가자. 어렵다. 이 앞에 보이는 너른 이 수초밭 중에서 웅덩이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곳, 저기에 수면 위로 저렇게 갈대 무더기 같은 것이 올라 있습니다. 저곳이 길이고요, 언덕자리죠. 그 다음에 그 중앙부에 낚시했던 구멍을 땄던 흔적들을 약 한 삼십 미터 지나면은 마름이 수면 위로 삐죽삐죽 솟아나 있는 저 선이 보입니다. 저기 역시도 언덕이다. 그 속이 웅덩이다. 저 웅덩이는 어, 상주보가 정상적인 수위라면은 저기는 일 미터가 넘습니다. 일 미터 약 한 삼십까지 나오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저 자리가 그나마 안정적이지 않을까.
초대박은 아닐지라도 적어도 어, 붕어 한 마리 구경 못하고 돌아서는 일은 가장 적은 곳이다. 가장 안정적인 어, 지점으로 저 지점을 짚었습니다. 자, 새로 작업한 구멍에만 어, 밑밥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이 입질 확률이 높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 아니고요. 이 자리는 사실 개구리밥이 나중에 밀려들면은 이렇게 해놨지만 밀려들면은 낚시 불가 상황이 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지만은 어, 사람이 밟았던 자리이고 새로 바닥을 긁었기 때문에, 긁었기 때문에 어, 밑밥을 좀 넣겠는데요. 자, 이렇게 우리가 밑밥을 넣어 가지고 다음날 아침까지 효과를 보고자 하는 겁니다. 다음날 철수한 시각까지. 물론 중간에 약간씩의 밑밥을 흩뿌릴 수는 있죠. 그렇지만은 지금 들어가는 이 밑밥이 당장 효과가 아니고 내일 아침까지, 적어도 내일 철수하는 시각까지 그 효과를 보고자 하는 건데, 이 밑밥이 떡밥처럼 그렇게 흩어져 버리는 게 아니고, 가루가 되어서 흩어져 버리는 게 아니고, 잘 녹는 것이 좋은 게 아니고 조각조각으로 남아 있어야 된다. 지금 이 풍광 보십시오. 자, 이 정말 이 붕어가 만약에 우리가 전원주택을 지어 가지고 정원을 만든다면, 그리고 그 정원에 넓은 그 웅덩이를 하나 만들어서 붕어를 키운다. 그렇다면 아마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뭐 좌청룡 우백호, 우측은 지금 갈대와 물버들 숲, 저 멀리 보기 좋은 부들, 그리고 그 뒤로 고사목, 또 각종 이 수초들, 중간중간 침수수초 가운데 갈대 무더기들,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같은 붕어라도 이런 곳에서 월척 한 마리를 낚으면은 꼭 삼십팔 구 사자가 아니더라도 턱걸이만 되더라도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오늘 벌써 아, 많은 것을 얻고 시작한다. 아, 그렇게 저희들은 그런 기분으로 지금 시작을 합니다.
저런 높아. 에, 대편성 후 식사를 마치고 이제 미끼를 다 넣었습니다. 삼, 이 대부터 사, 이 대까지 총 여섯 대를 편성을 했는데요. 수심이 칠십에서 팔십 정도, 어, 큰 편차 없이 어느 정도는 고른 수심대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음, 미끼는 옥수수와, 어, 글루텐 단품, 어, 두 가지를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넘어가고 이제 어둠이 깔리는 시각인데요. 첫 번째 피크타임입니다. 오늘 이 낚시에서 첫 번째 피크타임. 어, 운이 좋으면 이 시간대에 여러 차례 입질을 볼 수도 있는, 어, 그런 시간대, 굉장히 중요한 시간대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요. 어, 현재 수위가 저희들이 도착하고 나서 어, 케미 한 마디 정도가 지금 떨어졌습니다. 낮아졌는데요. 아마 최저 수심으로 보입니다. 상주보 지금 최저 수심으로 보이는데 이제부터는, 어, 더 줄진 않을 겁니다. 사 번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더 불어날 겁니다. 사 번 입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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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이게 뭐야? 야, 이 뭐 상주보 기록이 나오고 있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laughs> 피크타임에 입질을 받았는데, 야, 놀랍게도 일곱 치입니다. 일곱 치. 세상에 이런 일이. 이 상주보만 오면은 제가 기록고기를 낚는데요. 어, 상주보에서 사자보다 더 귀한 일곱 치. 에, 자, 일단은, 음, 피크타임이니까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수위가 더 떨어지진 않습니다. 이미 다 빠져버렸는데요. 현재 최저수심입니다. 이제는 오를 일만 남아 있겠죠. 미세하게 오르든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어 거의 그대로 유지되든지 그럴 겁니다. 그리고 사실 정작으로 이 상주보에서 어 그날 낚시하는 당일날 어 수위가 이십에서 이십오, 큰 폭이면, 폭이 크면 보통 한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붓거나 줄거나 조과와는 큰 상관이 없다. 물이 불어난다고 해서 반드시 그날 대호황이 나는 것은 아니고요. 또 반대로 물이 줄어든다고 해서 어, 절대적으로 모랑이 나는 것도 아니다. 상주보에서 어, 수심이, 수위가 이십에서 한 이십오 정도, 그 정도 붓거나 줄거나 입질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빠지는 중에도 입질이 들어올 수 있고, 최저 수심대에서도 그 씨알 좋은 입질을 받기도 하고, 또 수위가 참하게 불어오르는데도 입질이 없기도 합니다. 어, 다만 이제 오늘 낮 동안에 햇볕의 작용, 햇볕의 작용이 어느 정도 됐을까? 아, 햇볕이 건물을 데워놨다면, 오늘 낮 햇살이 어, 건물을 충분히 데워놨다면은 이제 대류가 일어날 것이고, 어, 그에 따라서 붕어 입질이 활발해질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은 최근 몇 날 며칠 동안 어, 햇빛 없는 날, 계속 빗방울이 흩뿌리는 날이 이어졌기 때문에 한두 마리 승부가 될 수도 있다. 그렇게 해보면 맞겠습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대단히 확률이 높은 시간대, 캐비 걷기 한 시간 전후, 그런 아주 중요한 시간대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배도 든든히 채웠겠다. 집중력을 높여 가지고 어, 찾아오는 입질을 놓치지 않도록 그렇게 집중력 있는 낚시를 구사해 봐야 되겠습니다. 우측 일 번. 저 잡어처럼 저래. 뭐 입질을 저렇게 하지? 그렇다 그렇다. 입질. 좌측 삼 번. 이야, 놔버렸어. 다시 들어라.
어이, 진짜. 아야, 뭐 시끄러. 순식간에 들었다 나와보나. 사 번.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놓으면 안 돼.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 이야, 성급했다. 장창인데. 지금 시각이 새벽 한 시를 넘어섰습니다. 음, 붕어를 믿고, 어, 오늘 정도, 이 정도 상황이면은, 이 정도 조건이면은, 어, 자정까지 적어도 한 두세 번 정도 입질을 볼 수 있겠다. 아, 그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 사실은요. 어, 어두워지고, 어, 여덟 치, 일곱 치 한 수 있었고, 어, 허챔질도 하나 있었고, 또, 어, 의미 있는 예신도 한두 차례 있었다. 그렇다면은 내일 아침 피크 시간대, 어, 그 시간대에는, 어, 몇 차례 정도 입질을 볼 것이다. 그런 예측을 또 한번 해봅니다. 어, 네 시경부터 세 시 반경부터 여섯 시까지 이 동틀 무렵 그 시간대에 입질 기회가 분명히 있고, 그리고, 어, 여덟 시부터 한 열한 시, 열한 시 반까지 오전 시간대 내내 입질 확률이 높다. 어, 요즘은 계속 낮 시간대, 특히 오전 시간대 입질 확률이 더 높은 그런 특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아마 내일 아침 시간대, 동틀 무렵과 오전 시간대에는 어, 몇 차례 입질 정도는 보지 않을까. 그리고 씨알은 대단히 굵을 것이다. 어, 그런 예측이 어, 가능하겠습니다. 아, 어, 돌고 돌아서 다시 에, 밝은 낮이 되었습니다. 자, 간밤에 에, 굉장히 자신이 있었는데 몇 번 정도 입질은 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는데 조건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어, 근데 뜻밖에도 어, 입질을 보지 못했습니다. 어, 굳이 어, 이 원인을 찾아보자면은 어, 열대야가 나빴다, 외기온이 떨어지지 않았다, 새벽 공기가 차가워지면서 밤 공기가 차가워지면서 표층 수온을 떨어뜨리고 표층 수온이 식어서 그 무거워진 물이 하층으로 내려가고 상대적으로 더 따뜻하고, 어, 덜 차갑고 가벼운 하층의 물이 위로 올라오는, 어, 물 뒤집기, 어, 그로 인한 대류 현상이 일어났더라면은 좋았을 건데 당연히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어, 요 최근 날씨가 그러했거든요. 근데, 어, 어젯밤에는 묘하게도 열대야였습니다. 밤새 기온이 떨어지질 않았는데요. 굳이 원인을 찾자면은 그 정도, 그 외에는 다른 원인을 찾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수위도 상당히 불어 올랐는데요. 음, 할 수 없이 낮 시간대 입질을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 낮 시간대에는 뭐 대류 현상이 없더라도 한두 차례 정도는 어, 좋은 입질이 닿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고요. 어, 이 정도 자리에 들어와서 이 정도 상황이라면은 낮 시간대에는 적어도 한두 번 입질을 보겠다, 아, 그런 생각인데요. 자, 어, 뭐 구름이 끼어서, 어, 아주 따갑지는 않은데요. 어, 몸통까지 둥둥둥 밀어 올리는 그 좋은 입질을, 낮 입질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피곤한 낚시가 되고 있네.
에, 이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떨 때는 수온이 낮아서 힘들고, 어떨 때는 또 물이 너무 뜨거워서 힘들고, 어, 그런데 어제 정도면은, 그 정도면은 어, 대단한 호재는 아니지만은 빈작을 할 만큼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봤는데, 에, 대자연의 변화는 어, 오묘하고 그 중에 제가 아는 것은 손톱만큼 밖에 되지 않는다. 허챔질 두 번에 목줄 하나 나가버리고 입질이 없었던 것은 아닌데 어, 뭔가 허둥대고 어, 오늘은 안 되는 날이다. 자, 오늘 비록 실패를 했지만은 이 상주보 어, 정말 매력이 많은 포인트입니다. 다음번에 좋은 날 좋은 시를 잡아가지고 다시 한번 이곳에서 아름다운 승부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을의 문턱에서 제가 오늘 빈작을 해서 참 아쉬운데요. 여러분들 지금 좋은 시기가 열리고 있으니까 준비 철저히 하시고 모두 멋진 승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